사실 우리는 이제 무아를 이야기하면 내가 없다는 말로 그냥 끝내버립니다. 무 없을 무, 나, 아, 무아는 내가 없다는 이야기다. 그럼 내가 없다는 이야기는 무슨 말이에요? 이 무아라는 말을 언어적으로만 해석하면은 그 이상 다른 해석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무아를 내가 없다고 주장하면 그 반대는 뭐가 있죠? 내가 있다는 주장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내가 있냐 없냐를 가지고 우리는 이제 또 싸워야 돼. 근데 누가 싸워요? 내가 싸워요. 그럼 내가 있냐 없냐를 놓고 싸우는 그 나라는 존재를 우리는 실체화했기 때문에 그것이 있냐 없냐를 가지고 싸우지만은, 사실 우리가 나라고 부르는 것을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나라고 부르는 것을 잘 생각해 보면 그거는 몸, 느낌, 생각, 의지, 의식 이런 것들인데, 이걸 떠나서는 우리가 나라고 부를 만한 어떤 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려면 내가 있냐 없냐를 논하기 전에 그 다섯 가지가 내가 나라고 생각하는 모습으로 있냐 없냐는 것을 이제 따져봐야 되겠죠. 그럼 우리가 나라고 부를 때, 내가 있다라고 말할 때 우리가 말하는 나는 아트만적인 나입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변함없이 존재하고 있는 실체로서의 나를 우리는 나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 실체적인 내가 없다고 해서 지금 먹고 숨쉬고 생활하는 삶이 없는 건 아니죠. 내가 나라는 생각을 하는 것은 어째서 우리가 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죽은 시체가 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살아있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를 바로 보자는 것은 개념적인 나라는 실체가 무엇인지를 이름으로, 내가 무엇이다고 하면 나는 뭐 정신이다, 나는 육체다, 이렇게 나를 정신이나 육체나 어떤 개념으로 규정해서 보는 나는 사실은 본래 참된 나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 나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살아있는 나를 봐야 됩니다. 그 살아있는 나는 고정된 내가 아닙니다. 삶에 의해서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고, 삶에 의해서 계속해서 결정되고, 또 살면서 세상을 보고 그 자기가 봄으로써 세상을 만들어내는 이러한 모습의 자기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불교의 무아설은 단순히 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나는 명사로서 규정되는 존재가 아니라 동사적 삶을 살고 있는 존재이고, 이 동사적 삶은 개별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과 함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내 몸에 생명체가 있어서 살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밖으로부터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쉬고 음식을 섭취하고 배설하고 보고 느끼고 생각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밖에다가 자기 자신을 표현하고 이런 구조 속에서 나라고 부르는 현상들이 일어나고 사라지는 것들이다. 이걸 올바로 본다면 이제 자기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나의 존재가 아니라 나의 행위, 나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무엇이 될 것인가, 무엇을 가질 것인가 이런 데 신경 쓰지 말고 나는 지금 어떻게 살 것인가, 나는 지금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떤 생각을 할 것인가, 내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하는 것이 바른 생각인가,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이 바른 행동인가, 이걸 항상 생각하면서 살아가자는 것입니다. 관념에 빠지지 말고 지금 살아있는 이 삶 속의 현실을 올바로 직시하고 그 삶을 바로 보고 바로 살아라. 이게 바로 정견을 가지고 살아가는 정견, 정사, 정어, 정업, 정명, 정, 정진, 정념, 정, 정 이게 바로 이제 그거예요. 그렇게 살면 우리에게는 평화가 오고 행복이 온다. 그 자리를 벗어나니까 자꾸 헛생각이 나고 투쟁이 일어나고 번뇌망상이 일어나는 것이다. 이제 이게 부처님 가르침의 무아요, 연기요, 공이라고 하는 그 가르침의 내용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어떤 지각을 통해서 얻은 지각의 내용들을 자기 욕심으로 개념을 만들고, 이게 이제 관념들이죠. 그 관념들로 언어적인 구조들로 명사적인 구조로 세상을 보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름이 서로 다르면 다르다고 말하지요. 자기가 구분하는 분별을 하게 되면은 쪼개지기 시작합니다. 바다가 뭐 동해가 있고 서해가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자기가 서 있는 지점에서 동쪽을 보고서 동쪽에 있는 바다는 동해, 서쪽에 있는 바다는 서해, 남쪽에 있는 바다는 남해 이렇게 불러놓고 마치 동해, 서해, 남해, 북, 남해가 이렇게 따로 각각 존재하는 것처럼 생각하죠.
우리의 모든 분별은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내서 존재하는 분별에 의해서 세상이 따로 개별적으로 보이는 것이지, 삶은 이 모든 것들과 어우러져서 일어나고 있다. 이걸 이제 지혜로운 통찰을 통해서 반야로서 통찰하게 되면 그 가운데 아트만이라거나 죽어서 태어나서 죽고 다음 세상으로 왔다 갔다 하는 실체로서의 나라는 것은 없다. 내가 없다고 해서 삶이 없는 건 아니죠. 지금 여기에서의 삶은 언제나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모든 세상의 모든 존재들과 어울러서 함께 살고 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온 우주 법계가 나 아닌 것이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살면 이게 바로 열반이고 해탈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부처님이 이제 말씀을 언어로서 말씀을 하시니까 부처님은 말씀조차도 개념으로 이해를 하고 개념으로 이해하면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합니다.